또 이것도 팬들의 얘기긴 해요.
예.
팬들이 We want R-Truth 운동, We want Cody를 외쳤듯이 이번에는 We want Kross 운동을 외치고 있습니다.
네.
팬들 사이에서.
어허. 네.
저희끼리도 얘기를 했던 과연 재계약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다, 여러 얘기들이 오고 갔던 캐리언 크로스.
심지어 오죽했으면 저는 그 경기에 관심이 없다라고도 했었죠.
예.
예.
근데 팬들 사이에서는 캐리온 크로스의 재계약 혹은 캐리온이, 그러니까 크로스가 WWE에 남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We Want Kross를 지속적으로 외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리고 서머슬램 포스트 쇼에서도 그거를 얘기를 외쳤고요.
아, 팬들이 We Want Kross, We Want Kross를 했군요.
네.
아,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삼치가 그 현장에 이제 그 목소리를 듣던 삼치가 에이, 브록 줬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한 거죠.
브록 데리고 왔잖아.
아,
좋은 거 아니야? 브록과 크로스는 다른데 엄연히.
많이 다르죠. 뭐 급이나 체급이나 그런 걸 보았을 땐.
심지어 알파벳도 달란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과연 스칼렛과 캐리온 크로스가 WWE에 재계약을 하냐 안 하냐, 이 얘기로 지금 많은 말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합니다.
네.
우리 또 그 미국에서 거의 유일무이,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접하는 매체 중에서 세스의 부상은 각본이다라는 거를 맞춘, 오랜만에 기자로서 딱 맞춘 데이브 멜처.
<laughs>
데이브 멜처가 아 얘네들 재계약했어요 라고 했는데 캐리온 크로스는 또 곧바로 부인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덧붙인 한마디가 가장 정확한 이야기는 내 입에서 나올 때 <laughs> 라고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솔직히 보면 장담 좀 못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얘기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WWE가 캐리온 크로스를 잡고는 싶어 해. 문제는 선수는 아닌 것 같아 보이고 이런 각본 짜는 거, 크리에이티브, 각본 제작진 이런 쪽으로 조금 두려고 하는 것 같아 보인다.
보인다. 그래서 지금 WWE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로스터 페이지에 캐리온 크로스와 스칼렛이 일종의 그 동문 그 카테고리에 남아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로스터에 있는 게 아니라 동창생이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동창생 혹은 동문 페이지에 있다는 거는
예, 그쵸. 그쪽으로 이제 옮겨졌다라고 합니다.
보통은 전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예전 선수들.
네.
전 선수들을 많이 의미를 하는 건데 저 정도라면은 조금은 6대4가, 그러니까 6대4의 비율이 나간다 쪽에 6으로 가 있는 거 아니냐.
예. 네. 레온버피님 블로그에서 제가 지금 확인을 한 내용인데, 그들의 프로필이 동문 섹션으로 옮겨진 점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재계약은 아직 체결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네.
최근 두 사람과 떡더비의 계약 기간은 2025년 8월 10일까지로 알려졌다.
그럼 내일이거든. 아, 어제였거든.
그렇죠. 그렇죠. 아니, 내일이죠.
내일이네.
네, 내일까지죠.
네, 내일까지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 현지 시각은 8월 11일인, 우리 시각은 8월 11일인 건데 이제 미국 현지 시각은 이제 일요일까지인 거니까.
예. 이 말인 즉슨 내일까지는 어쨌든 계약 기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아마 이 방송이 나간 후에 아마 소식이 변동이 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다.
굉장히 있다. 예.
걱정스럽네요.
그러니까 풀어내는 측면으로 보면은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세미 제인과 캐리온 크로스의 그 대립도 왜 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풀어내는 각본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WWE에서도 크리에이티브 제작진으로 남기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SNS 활용을 굉장히 잘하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남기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은 시간은 내일까지입니다.
SNS 활용. 네. 그렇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 방송이 나갔을 때쯤에 이제 캐리온 크로스의 결과가 아마 났을 겁니다.
결정이 난다. 네.
그 이후의 이야기들 만약에 뭐 나오는 거 보고 뭐 아마 다다음 주에 저희가 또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
예.
네.